말로가 <laughs> 제환공의 말로가 이제 아주 기가 막힌 문고리 3인방의 원조죠. 비참하게 말로가 된 수초 여가 개방. 아주 이제 기가 막힌 사람들이죠. 수초는 그래서 제가 문고리를 이렇게 해놨어요. 문고리 3인방. <laughs> 근데 원조 문고리 3인방이죠. 아까 그 조고라는 사람이 있었죠. 조고라는 사람은 진시황의 아들인 진시황 때부터 환관이었는데 호해를 완전히 그냥 가둬두고 자기가 다 통치해가지고 망하게 만드는, 진나라가 망하게 만드는 원흉이었잖아요. 근데 이 수초 어렸을 때부터 미동 노릇을 했어요. 미동. 왕 옆에서 말벗하고 왕 말버릇 했는데 이제 왕하고 너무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이 수초가 자기 그 성기를 자라가지고 스스로 내시가 됐죠. 그러니까 이제 환공 입장에서는 대단히 좋은, 그리고 모든 왕의 모든 것을 일거수일투족을 다 수초의 손을 통해서 이제 다 뭐든지 다 이루어져야 돼요. 수초가 없으면 왕은 살 수가 없어요. 여가는 요리사죠. 요리사인데 뭐를 바칩니까? 어느 날 이제 이 환공이 이렇게 농담을 해요. 농담 삼아서 내가 맛있는 거는 다 먹어봤는데 그래도 인육은 못 먹어봤다. 주책 없이도 그런 말을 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마침 여가는 갓난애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인육 중에 제일 맛있대요. <laughs> 뭐 우리는 못 먹어봐서 모르지만 자기 갓난아기 자식을 바쳐요. 그리고 먹어보니까 왕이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거든요. 뭐냐 그랬더니 예, 얼마 전에 낳은 제 자식입니다. 자기 자식 드리는 아부꾼들이죠. 여가는 원래 개방은 위나라 사람, 위나라 공자예요. 그러니까 위나라 왕자죠. 근데 위나라로 가지 않고 제 나라로 와서 제 나라 제신이 됐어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왜 왔겠습니까? 패자가 큰 나라잖아요. 제 나라는 그 당대 최고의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좀 자기도 크게 놀고 싶은 거예요. 이 사람은 정치적인 야망이 큰 거예요. 이 세 사람이 이제 간신배 3인방이거든요. 문고리 3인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관중이 병에 걸려 죽으면서 유언을 합니다. 유언을 했을 때 중보, 이제 중보가 작은아버지죠. 작은아버지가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면 과인은 장차 누구와 이 나라를 다스려야 됩니까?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여기서 유명한 말을 합니다. 포숙아는 어떻겠습니까? 왕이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런 말을 합니다. 여기도 이제 보통 사람 상상에는 포숙한테 맡길 것 같은데 관중은 포숙아는 안 된다 그럽니다. 포숙은 군자입니다. 정치를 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선악의 구별이 지나치게 분명합니다. 이 사람은 강직하다는 거죠. 이 사람은 정치를 할 때는 내가 미운 사람도 좀 포용을 하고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좀 크게 해서 이용할 수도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은 게 너무 분명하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나라를 맡겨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괘씸한 놈이죠. 평생 자기를 밀어줬는데 마지막 순간에 그래도 한 번쯤 맡겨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딱 거꾸로 거꾸로 애시당초에 관중하고 포숙아가 입장이 바뀌었다면 어땠을까요? 관중하고 만약에 포숙아가 규를 섬겼어요. 그렇게 됐다면 관중은 어떻게 했을까요? 포숙아를 살려줬을까요? <laughs> 죽였을 것 같죠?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이 관중이 참 괘씸한 사람인데, 그런데 관중은 이제 제 나라, 천하를 경영하는 이 마인드이기 때문에 이 관중이 나빠서가 아니라, 아니, 포숙아가 나빠서가 아니라 이 포숙은 그런 깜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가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관중한테 가가지고 여가한테 맡겨야 됩니까? 그랬더니 지난날 내 입맛을 들였을 때 여가는 자기 자식을 삶아서 나에게 바친 사람이요. 이 자식보다 나를 더 사랑하니까 나 그 사람한테 어찌 이제 그 사람을 하지 말라고 하시오. 그랬더니 관중이 이렇게 말합니다. 신의 말씀을 흘려듣지 마십시오. 이 세상에서 자식에 대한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는데 자기 자식을 바친 사람이 무슨 짓은 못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저도 또 생각을 해봐요. 제가 생각을 해보는데 왜 왕들은 나한테 잘하는 사람들에게 자꾸 넘어갈까? 뻔한 건데 우리 입장에서는 뻔하잖아요. 이게 너무 뻔하잖아요. 이런 사람을 옆에 두면 안 된다고요. 우리 상식적인 입장에서 보면 이런 사람을 두면 안 되는데, 또 우리가 이제 그 오자서하고 부차 말씀드렸잖아요. 부차를 말씀드렸을 때, 아니 오자서 같은 충신을 옆에 두고 말을 안 듣거든요. 그럼 백비 같은 사람의 말을 듣거든요. 그런데 그 얘기를 듣는단 말이에요. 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이제 5월 춘추에서 이제 구천이 내 똥을 먹어요. 부차의 똥을 맛본단 말이에요. 그것도 이제 아주 리얼하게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구천 입장에서는 막 이를 악물고 그걸 먹으면 우리 같은 사람은 아유 저놈이 원한이 있으니까 자기 뭔가 원한이 있는 사람은 참아내는 거거든요. 참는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다른 뜻이 있다는 거죠. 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저놈이 저 위험한 놈이야. 근데요, 중국 역사에서 한결같이 반복되는 게 뭐냐면 왕이 막상 딱 되면 그 사람들이 안 보여요. 누구도 그거 실패했나요? 누구, 항우. 항우도 유방이 막 납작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에휴, 저놈 죽일 가치도 없어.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옆에서 범증은 저놈 죽여야 됩니다. 저렇게 자기 몸을 납작 엎드리는 놈은 저거 딴 뜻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신하들은 그게 보여요. 근데 왕은 안 보여. 저도 한번 이거 곰곰이 생각해봐요. 이게 그냥 단순한 역사일까? 이게 왜 안 보일까? 또, 그 어떤, <laughs> <laughs> 나 인정해, 인정, 인정, 인정. 부차도 구천이 이 원수잖아요? 그냥 간단하게 죽여버리면 끝나는 건데 안 죽이고 구천이 옆에 와가지고 막 입에 혀같이 구니까 그 말을 듣고 아, 이 자식이 진짜 나한테 마음이 있나 보다. 진짜로 받아들였거든요. 결정적인 건 똥을 먹는데 감동을 받아요. 내 똥을 그럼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의 똥을 먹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사람 다른 사람 다른 생각이 있는 거예요. 이상하게 봐야 되잖아요. 정상적인 사람은 아니잖아요. 이 사람은 뭔가 뒤틀려 있고요. 뭔가 욕심이 있기 때문에 참는 거예요. 조심해야죠, 그죠? 조심해야 되는데 진짜 조심해야 되잖아요. 근데 왕들은 그게 진짜로 받아들여진다고요. <laughs> 네, 네. <laughs> 이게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게 어떤 심리일까요? 휴브리스죠. 휴브리스. 휴브리스가 되면 세상을 어떻게 보나요? 내 성공의 기준으로 놓고 보죠. 내가 성공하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냐면 다른 사람이 아부를 해도 나는 성공했으니까 그렇게 해도 마땅해. 이렇게 그렇게 네가 그냥 휴브리스 상태에 되면 이제 다른 사람이 나에게 아부를 해요. 그만큼 권력과 힘을 갖고 모든 게 다 가졌으면 그 사람이 나한테 아부를 하겠죠. 근데 그거를 이상하게 안 보인다는 거에 그 순간에 올랐으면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여. 그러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너는 받아들여야 돼 라고 그거를 당연히 받아들여. 이 왕들이 실패하는 그 왕들의 공식처럼 이게 적용이 돼요. 공식처럼. 그렇죠? 그러니까 아주 뛰어난 인물들인데 그 뛰어난 인물들이 왕의 자리에 올라서면 아, 그래서 이제 임금 주변에 그 주변에 아부꾼들이 득실득실 거예요. 아부꾼. 이게 여기서 또 실패하는 거예요. 근데 관중이 이전에 이게 죽는 순간에만 이런 게 아니라 그 전에도 제발 멀리하세요라고 하거든요. 이 세 사람 딴 맘이 있습니다. 멀리하세요 그래요. 근데 안 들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에 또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유언처럼 해요. 이제 안 된다고. 이 여가 안 됩니다. 또 수초. 왕 입장에서는 얼마나 정말 어떻게 보면 소름 돋는 일이잖아. 내 옆에 있고 싶어가지고 자기 성기를 잘라서 일생 남자로서 구실 못하는데 내 옆에 있는다. 그러면 나는 내가 입장에서는 그게 고맙게 느껴졌다. 그러면 왕은 그 순간에 이걸 당연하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요. 근데 한비자 입장에서 보면 의심해야 되거든요. 한비자는 절대 신하들 믿지 말라라고 하거든요. 절대 믿지 말고 뭐 속을 모르게 해야 된다라. 근데 임금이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를 알아요. 뭐를 좋아하는지를 아니까 그러니까 한비자가 뭐라고 그러냐면 임금이 뭐를 좋아하는지 뭐를 싫어하는지를 밝히지 말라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를 말하는 순간 간신배들이 꼬이는 거거든요. 근데 내 옆에서 자기를 거세하면서까지 옆에 있다. 그러면 상식은 우리 일반 상식은 벗어나 있거든요. 의심해야죠. 근데 왕이 자기가 왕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내가 대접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게 안 보여요.
그죠? 반복되는 왕들의 실수입니다. 반복되는 실수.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리더들이 한결같이 빠지는 함정입니다. 오늘날에도 역시 그러니까 리더가 되고 힘을 가지게 되는 순간부터, 그래서 저는 이제 애들 인문학 가르칠 때 휴브리스를 되게 많이 가르치거든요. 보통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려워서 고통당하는 그 순간에 잘 일어나요. 근데 무너질 때 어디서 무너지냐면 성공한 다음에 무너져요. 성공한 다음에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자기의 성공으로 모든 것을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수초도 역시 말하는 거죠. 자기에겐 자기 몸보다 귀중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 몸을 천하게 취급했습니다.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 사람이. 이 사람 맘만 먹은 게 틀림없습니다. 멀리하세요 그래요. 자, 개방에 대해서도 얘기합니다. 이 개방은 위나라에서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 아버지가 죽었어요. 근데 안 가요. 정사를 돌봐야 된다고 안 가요. 그러니까 제환공이 그거를 이상하게 봐야 되는데 제환공은 이미 이때 되면 이미 자기에게 취했다는 거죠. 자기에게 취해 있는 거예요. 당연하게 받아들여요. 나는 저 나라, 아우, 기분 너무 좋은 거야. 저 자식이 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위문도 안 가, 조문도 안 가. 내가 그만큼 대단한 사람이야. 이제 그 사람의 사고는 이렇게 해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게 어떻게 해서 이런 심리에 빠질까? 이런 심리에 빠질까? 근데 왕의 자리에 가면 그렇게 빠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은 자기 부모보다 더 가까운 곳이 없는데 그런데도 자기 부모에게 불효했습니다. 이 사람이 무슨 일 할지 모릅니다. 이런 취지로 말하는 거죠. 실제로 이제 환공이 아파요. 아파서 이제 그 순간부터 얘네들이 본색을 드러내요. 왜요? 얘네들의 관심은요, 권력이에요. 이 문고리 3인방의 관심은 권력이에요. 그 다음부터 환공이 찍은 왕자에게 그 왕권을 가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의 구미에 맞는, 이 환관들의 공통적인 또 특징이죠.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의 마음에 맞는 왕자를 택하는 거. 아까 누구도 그랬어요. 누구예요? 누구? 호해도. 큰아들이 누구? 진시황의 큰아들이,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진시황의 큰아들이요, 아버지한테 바른 소리 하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아버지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요, 저 북방으로 그 만리장성이요, 만리장성 싼 데 보내버려요. 큰아들, 둘째 아들이에요. 근데 이 호해가 둘째 아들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미 진시황도 알았어. 이 호해보다 이놈이 진짜다. 나한테 바른 소리 하는. 그래서 아버지, 그만 좀 폭력 정치하시고 강압 정치하시고 이제 덕으로 정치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 큰아들이 얘기를 해요. 자꾸 얘기를 하니까 이 자식이 그러면서 보냈지만 진시황의 마음 가운데는 이놈이 진짜 왕제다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유언장을 큰아들로 써놔요.
그 원장을. 근데 유언장을 바꿔요. 유언장을 바꿔서 호외로 해놓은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환관들의 목적은, 환관이 권력에 집착하는 순간 왕의 권한이 약해지면 그 순간부터 정권을 휘두르면서 이 환관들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자기 마음에 맞는 왕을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역사에서 늘 반복되는 일이에요. 계속 반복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제환공이 아파서 이제 기력을 못 쓰니까 죽을 때 가까우니까 이제 얘네들이 본색이 드러나는 거죠. 그 자기에게 자기 기호에 맞는 이제 왕자를 택해가지고 왕권을 넘겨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환공의 아들이 다섯 있거든요. 제 나라가 풍비박산이 납니다. 난리가 납니다. 그 뒤로 제 나라가 약해져요. 그 왕권 다툼 때문에. 그래서 얼마나 왕권 다툼에 심하게 몰두를 했냐면 기록에 보면 67일인가 62일 동안 죽었는데도 죽은 다음에 62일, 그럼 몇 달이에요? 두 달 넘게죠. 두 달 넘게 왕이 죽었는데도 시체를 누군지 돌보질 않아요. 권력 다툼에 몰두를. 나중에 가보니까 어느 정도 정리되고 가보니까 구더기가 되는 거예요. 제환공. 그래서 이 제환공이 온전한 평가를 받을 수 없는 게 너무 이제 말년이 그러니까 자기의, 그러니까 당태종이 위대한 것이 뭐냐면 그거에 안 빠졌다는 거죠. 당태종이 위대한 것은 자기 왕이 되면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우리가 그 기업체 사장들 갑질하는 거 보면 이해가 안 되잖아요. 우리 입장에서 보면 뭐 자기들이 회장이 됐다고 그래가지고 아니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을 그렇게 막 길거리 개처럼 여기잖아요. 어떻게 그런 심리가 될까? 근데 회장의 입장에 들면 주변 사람들이 그 힘에 의해서 아무도 바른 소리를 못해요. 그리고 다 사람들이 무슨 소리만 해요? 달콤한 얘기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당연하게 생각을 하는 순간 거기에서 이제 그 사람의 실패가 시작이 되잖아요. 너무너무나 많이 보죠. 지금도 지금도 일어나는 일들이잖아요. 지금도 역시 일어나는 일들인데 이 제환공이 아주 비참하게 죽어버립니다. 비참하게 죽어버립니다. 그렇게 보면 당태종이 위대한 거죠. 그 사람의 말을 끝까지 위증을 끝까지. 근데 이제 당태종도 나중에 위증이 죽고 난 다음에 약간 의심을 하긴 해요. 위증이 죽고 난 다음에 나중에 이제 당태종이 약간 의심하긴 하는데 또 이제 돌아와요. 당태종도 위증이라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니었구나 라고. 그만큼 힘든 자리, 이 자리가 왕이라는 자리가 자기의 그 사심을 빼내고 왕으로서 제대로 정치한다는 게 당태종 같은 사람도 위증이 나중에 반역을 했다는 참소를 듣고 약간 흔들려요. 네, 약간 흔들리는, 그래서 다시 돌아오긴 하지만 약간 흔들리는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왕의 자리라는 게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인간인 거죠. 인간은 누구나 권력의 맛에 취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 사고를 할 때 그 권력에 맞게 사고를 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마치 그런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그런 오류에 빠지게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모든 그 왕조 역사에서 늘 반복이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다 똑같기 때문에 그 기본적인 그 성향이 다 똑같기 때문에 그렇게 반복되어지는 역사. 그래서 이제 이 관중을 평가를 하는데 공자님이 이 관중에 대해서 두 가지 평가를 해요. 하나는 인하지 못했다, 어질지 못했다. 또 하나는 어질었다. 공자님도 헷갈리는 거야. 예. 공자님도 이 관중에 대해서 헷갈리는 거죠. 한편 생각하면 공자님은 패도 정치를 싫어한다라고 그랬잖아요. 패도 정치를 싫어하기 때문에 공자님은 어디까지나 임금이 임금다워야 돼요. 그래서 신하가 해야 될 일은 임금답게 만들어야 돼요. 임금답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공자님의 입장에서 보면 이 사람은 임금답게 만드는 게 아니라 패자가 되게 했잖아요. 그런 점에서는 약간 이제 공자님은 이 사람에 대해서, 관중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평가를 해요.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실질적으로 생각하면 오랑캐를 무찌르고 나라를 이 주나라 질서를 지킨 사람 아니에요. 그러면 공자님은 어떤 사람이냐면 주나라의 주공이 세웠던 그 주나라의 질서를 무엇보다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랑캐들한테 그 질서를 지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편으로 보면 이 사람이 또 지켜준 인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인을 행했다라고도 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인을 행하지 않았다라고도 평가를 하는, 관중에 대해서 공자도 헷갈리는 평가를 해. 그러니까 그게 딱 맞죠. 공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나쁜 사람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공자 입장에서는 완벽하게 지지해주기가 좀 힘든 그런 사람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논어에 상반되는 평가를 하는 거죠. 상반되는 평가를 합니다. 아무튼 제환공은 제환공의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가 왕조의 전형적인 스토리를 볼 수 있어요. 왕조의 전형적인 스토리. 왕이 신하를 나에게 어떤 꼭 내 요구를 무조건 듣는 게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 소신을 가진 뛰어난 신하를 자기가 품는 순간 이 왕은 성군의 조건을 갖는 거죠. 성군의 조건을 갖고 끊임없이 그 사람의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 사람의 충신 이야기를 듣고 끊임없이 그 사람과 소통하고 그래서 마음껏 밀어줄 수 있다. 마음껏 그 사람 밀어줄 수 있다는 것은 성군의 조건이 되는 거고, 그 신하들의 입장에서도 그런 왕을 만난다는 것은 대단히, 그래서 나중에 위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는 충신이 되기 싫다라고 해요. 충신이 되기 싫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충신이 된다는 건 뭐를 의미해요? 왕이 자기를 죽이는 걸 의미하거든요. 나는 직언을 하고 왕은 내가 하는 소리를 듣기 싫어가지고 나를 죽이면 만고의 충신이라고 하잖아, 그런 사람을. 그래서 위징이 나는 충신되기 싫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충신되기 싫어요. 왕의 말을, 왕과 소통하는 왕, 신하가 되고 싶지. 신하의 입장, 그래서 이제 한비자가 신하의 입장에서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이 왕의 비율을 맞추는 게.
그래서 이제 역린을 건드리지 말고 신하 입장에서는 간 얘기를 해야 된다. 그래도 어렵다. 한비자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왕조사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전형적인 예들이 왕이 또 어디서 실패하느냐. 그래서 왕이 자기의 판단에 자기의 성공과 자기의 왕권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왕의 몰락은 시작이 되고, 또 신하를 받아들이는 그 순간에 왕의 성공의 조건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여기서 우리가 적용시킬 수 있는 것은 관중과 포숙아의 입장에서 보면 도대체 관중이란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포숙아가 그렇게 일방적으로 지원하고 그를 받아줬는가. 포숙아 같이 고든 사람이. 그것은 관중은 애시당초 그릇 자체가 달랐다. 그렇게밖에 해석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릇 자체가 달라서 천하를 경영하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준비를 했다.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장사를 하건 무엇을 하건 그는 항상 나라 경영하는 것을 큰 그릇으로 생각을 했다. 그래서 관중이 실제로 되었을 때, 재상이 되었을 때 그렇게 뛰어난 일을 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왕조의 표준적인 이야기. 표준적인 이야기. 첫 번째 패자 제환공 이야기를 자, 모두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